앞쪽에서 앞쪽에서 앞쪽에.
오!
강소연!
강소연 완전 킬러인데요.
홍수아가 떨궈주고 강소연이 다이렉트 바로 때렸거든요.
네. 오, 강소연 선수의 킬러 본능 대단한데요. 지금 지체 없이 자기 앞에 공이 떨어지면 바로 때리고 있어요. 와, 이 불나방의 투톱 조합 무섭습니다.
오늘 다득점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희정이, 희정아, 희정아, 떨어져 붙어야 돼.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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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준비한 대로. 가자, 가자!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기다려.
키썸, 홍수아, 홍수아,
가자, 좋아. 좋아.
침착.
김희정.
소야 막아, 막아, 막아. 언니 잘라가. 언니 잘라가. 소야, 소야 받아, 소야 받아.
또 나가 또 나가 또.
언니, 소야 올라. 아우, 쏘리.
자, 볼 그대로 벗어납니다.
희정아, 공격을 너무 떨어뜨리지 마. 슈팅을 안 줘야 돼.
자, 원더우먼의 가장 장점은 파이팅과 선수들 간의 그런 그 외침이거든요.
네.
그렇죠. 분위기가 제일 좋은 팀이었는데요.
예, 그게 없어졌어요, 어느 순간. 예.
아, 선제골 얻어맞고 약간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지금 뭔가 원더우먼이 뭔가가 부정확해.
오늘 그치 약간 지금 약간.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치고 나가 천천히 쳐. 천천히 천천히. 희정이도 벌려 나가.
키썸,
천천히 천천히.
패스.
풍자야.
키스! 키스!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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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박선영 잘라내고, 네.
아, 바로 돌리죠. 아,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끊기죠. 홍수아, 하지만 뺏겼습니다. 홍자, 하지만 강소연이 커버 플레이.
홍자. 뭐야.
하지만 강소연이 커버 플레이.
뭐야.
자, 그리고 송은영.
다시 한 발.
자, 세 명 올라와 있는 원더우먼 따라가는 키썸. 키썸 살려냈습니다. 키썸. 자, 오!
너무 쳤죠. 예.
야, 지금 마치 황희찬처럼 돌아뛰는 움직임을 보여줘봤는데요. 키썸.
Referee referee. 교체 교체. 소연 좀
자, 강소연 선수 나가고 박가량 선수가 인을 합니다. 아, 한 골 넣고 임무를 뭐 다 했죠.
아, 강소연 선수. 네.